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바닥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주식시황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으로 수익 내기 위해서 재료 분석이 필수입니다. 하지만 재료 분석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제가 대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구성은 이제 상한가랑 하한가 갔던 종목들의 재료를 분석하고, 두 번째로 이제 최근에 관심 종목 뽑았던 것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속도가 빠르시면은 재생 속도를 영 점 칠오 배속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일단 요즘에 이제 특징주를 좀 간략하게 좀 보다 보니까 다 빠르게 좀 보겠습니다. 오늘 지수가 좀 좋았던 모양이에요. 코스닥 같은 경우 그래도 최근에 크게 하락이 나온 뒤에 연속적으로 하락이 나온 뒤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쌍바닥을 만들어가는 그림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바닥이 한번 만들어지고 그다음 바닥이 두 번 만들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오기도 하고, 기관에서 삼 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일단 오늘 이제 코스닥이 좀 상승이 좀 많이 나왔었고, 이제 코스피도 좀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. 일 점 팔사 퍼센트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를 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일단, 일단 단기적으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사등분선 이 자동을 이용을 하는데, 이 자동을 이용해서, 어, 처음에 이제 하락이 시작됐던 지점이 있을 겁니다. 이 하락이 시작을 했던 이 지점을 이제 이게 첫 스타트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 저점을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나는 점이라고 보면은 이렇게 사등분선을 이런 식으로 제가 긋습니다. 이렇게 긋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주가가, 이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올라오는 게 반등이 이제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오는 모습인데, 어디까지 올라오냐 그거를 보는 좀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상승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한 팔백오 포인트 정도에서는 조금 물량을 좀 축소를 하는 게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예상이 되는 거는 약간 뭐 경기 침체든지 아니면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을 잠깐 제쳐두고 차트만 잠깐 이야기를 하면은 어 이제부터 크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저점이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, 이게 나오고 있지만 이러고 갑자기 꺾이는 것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데, 근데 일단 지금 뭐 원자재 중에서도 이제 원유 이런 것들이 좀 가격이 꺾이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정점을 보면서 오히려 이제 이번에 있을 다음에 있을 이게 에프오엠씨 회의 때 어떤 식으로 또 결과가 나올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결과로는 한 번씩 나중에 이야기를 좀 할 거고, 지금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저점이 깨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흘러가는 모습은 결국에는 제가 예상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이다가 위로 한번 쏘든가 아니면 뭐 밑으로 한번 다시 떨어지든가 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같습니다. 한 이런 자리에서 이런 박스권이 결국 한 이, 삼 개월 정도는 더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이런 구간이 좀 단기적인 고점이고, 이제 다시 떨어지는 이 구간이 단기적인 이제 좀 저점이니까 이런 구간에서 이 지수가 올라오면은 여기서는 한번 정도 이제 좀 종목을 물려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팔아가지고 현금을 보유하는 식으로 좀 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좀 종목들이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이슈를 하나씩 보면은 일단 무상증자 관련해 가지고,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한 건 아니지만 이 현금 유보율이 높아가지고 무상증자 가능성 소식에 상승한 종목이 좀 있습니다. 신진 에스엠, 시디스, 조선, 선재가 상승을 좀 해줬고요. 차트를 보면은 신진 에스엠은 예전에 이제 그 박용진 의원 관련돼 가지고 한번 상승했던 종목인데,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단기적인 이런 박스권에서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은 보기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얘는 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. 결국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봐주는 것도 괜찮은데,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자리이긴 하니까 아마 내일 또 갭이 좀 뜨면서 갈 수도 있는데, 결국 이런 고점 자리를 터치를 한다고 하면은 주가가 여기를 한 번에 뚫고 올라가기는 힘듭니다. 한 번에 한 번에 올라가긴 힘드니까 좀 꺾이는 것도 생각을 하면서 괜히 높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거는 좀 지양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시디즈, 시디즈 같은 경우도 이제 무상증자 이슈가 좀 부-, 기대감이 있는데, 일단 역배열이니까 이런 역배열인 종목은 조금 건드리지 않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조선선재도 뭐 최근에 연속적으로 상승하다가 이제 바-, 급하게 하락이 나오고 다시 급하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일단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모습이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원전주가 오늘 좀 상승을 했는데 이유에서 원전을 텍소노미에 이제 포함시킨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상승했습니다. 삼영엠텍이 오늘 대장으로서 좀 상승을 한 모습이고요. 그다음에 오르비테, 한신기계, 그다음 비에이치아이, 일진파워, 그다음에 한전기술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원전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. 그나마 이제 원전에서 좀 수급이 오랜만에 좀 들어오는 모습이 만들어졌고요. 네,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모습 자체가 일단 역배열인 종목, 아직까지는 역배열인 구간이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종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현대차 로봇주랑 신공항 관련주 같이 보면은 신공항 사업비 이십육조 이제 두 배 이상 확대 소식이고요. 이거는 이제 특별하게 상승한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. 뭐냐면은 유일 로보틱스, 이거 로봇 관련해 가지고 뭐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잠깐 보면은 러시아 대신에 우즈벡 대량 생산 이거 가동 소식에 이제 현대 기아차 일 차 벤더 산업용 로봇 제조업체인 점이 부각돼서 상승했다고 하는데 그냥 끼워 맞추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다음에 에브리봇도 로봇주로 좀 엮여서 상승했고, 그다음에 대구 경북 신공항 이게 오늘 그냥 사업비가 두 배 이상 확대되었다는 소식에 상승을 좀 한 건데 얘도 일단 역배열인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되고요. 뭐 근데 지금 자리 워낙에 지수가 빠졌다가 종목들이 이제 올라오는 자리라서 역배열인 종목들이 꽤 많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우리산업그룹 같은 경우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열관리 부품 공급 소식으로 상승을 좀 했습니다. 이번에 이제 현대차 부품 그 공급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한다라는 이슈로 해가지고 우리산업 홀딩스가 상한가를 가고 우리산업이 이 등주로 상승을 했는데, 일단 얘도 똑같이 역배열이니까 이 바닥권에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한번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곡물 운송로 재개 난항으로 식량주가 상승했, 일단 현대사료가 오늘 좀 크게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. 그동안에 많이 빠졌다가 올라와주는 모습이고, 고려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에 많이 빠졌다가 좀 갭을 좀 띄운 뒤에 아침에 상승하다가 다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. 다음에 이제 개별적으로는 에스케이 오호 스펙이 흡수 합병 소식에 좀 상승을 했고, 파인크코리아 얘는 토트넘 내한 소식에 이제 상승을 좀 했습니다. 그 다음은 포바이포가 오랜만에 메타버스 테마로 해가지고 상승을 좀 해준 모습인데 특별한 이슈가 있어서 상승한 것 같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 증가로 인해서 이런 백신 관련주가 오늘 오랜만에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관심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손절했던 종목은 두 종목이 있으니까 잠깐 넘기고, 일단 칠월 사일 날 뽑았던 종목을 보면은 사등분선을 제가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여기 고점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등분선 그어서 매매를 한다고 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되고, 매수가 지금 된 상태에서 그냥 기다리고 있, 있는 상태입니다. 올라가다가도 떨어지고 막 이런데 이게 또 반등이 이렇게 좀 크게 나와주는 날이 또 나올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 우진, 우진도 오늘 좀 상승을 했고요. 원전 관련된 이슈로 해가지고 여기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수가 가능했고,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오면은 정리를 할 생각으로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에스디엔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제 저가가 이천사백이십 원인데, 그러니까 이천사백십오 원에까지 오면은 손절이 되는 건데 다행히 아직까지 손절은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를 하고 손절이 안 된 그런 상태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, 일단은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매수 타점이 여기가 되고요. 또 올라오면은 좀 정리를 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으니까 차라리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기보다 만약 그 우리 본전가인 이천오백칠십오 원 정도까지 그냥 올라와 주면은, 여기까지 올라와 주면은 그냥 정리를 한다, 그냥 본전가에 정리한다라는 식으로 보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왜냐면은 많이 빠진 거는 힘이 없다라는 또 얘기이기도 하니까요. 그다음 아미로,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 이 구간에서 지금 잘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서 한 번 정도는 또 튀어나가 줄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미코바이오메드도 원숭이 두창 이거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다시 한번 원숭이 두창 때문에 모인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일단 차트 자리는 우리가 이제 매수가 가능한 구간에 와 있고요. 뉴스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확인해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압타머 사이언스도 일단 매수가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고요. 일단 매수된 뒤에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지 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 휴마시스는 오늘 이제 매수가 따로 안 됐고요. 왜냐면은 어 뭐 지수도 좋았던 것 같고 뭐 크게 하락하고 했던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했던 게 수젠텍을 좀 유심히 보라고 했는데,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저는 이런 식으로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여기 절반, 이 중간 가격이나 여기 밑에서 떨어지는 거를 기다렸는데 그냥 아침부터 일찍 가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제 그냥 놓아주면 됩니다. 어차피 내 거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놓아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칠일 날 이제 새로운 관심 종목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있습니다. 이 종목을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볼 거냐면은 어, 일단 역배열입니다. 역배열이고 딱 저항이 이 백이십 선에 다 있습니다. 이 저항이 백이십 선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실 등락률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 메리트가 어, 엄청 있어 보이진 않은데, 대신에 이제 거래대금 자체가 이 칠천억이 들어왔습니다. 칠천억이라는 거 요 오랜만에 요즘 시장에서 오랜만에 들어왔고, 거래대금 상위에서도 보시면은 꽤 괜찮은 모습으로 좀 상승을 했다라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거래대금이 개별적으로 선물 인버스 빼고 삼성전자 빼면은 어떻게 보면 거래대금 일 등인 종목이죠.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바닥권 일봉에서 일봉에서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사실 이런 구간에서 한번 분할 매수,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 하는 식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분봉입니다. 이 분봉에서 이렇게 사 등, 사 등분선을 그어가지고 한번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 반등이 어디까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주가가 어디까지 떨어져가지고 반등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이유가 오늘 이제 거래대금 자체가 이 상승을 하는 봉에서 거래대금이 그 현재 거래대금이 돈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판단을 하고, 만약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가 거래량도 이런 식으로 잠잠하게 얼마 안 터지는 상태에서 이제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 종목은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특히 그 근거는 이제 거래대금이 또 이제 차지를 하고 있겠죠. 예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하고, 최근에 이렇게 블로그에다가 뭐 이제 손실나지 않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이제 글을 좀 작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글을 좀 작성해서 나중에 이제 그 이런 내용들을 좀 모아가지고 전자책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볼까 싶어가지고 싶습니다. 그래서 블로그에다가 여기 작성을 또 해놓으니까 이제 한 번씩 블로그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제 경우에는 따로 매매를 한 종목이, 그러니까 팔린 종목은 없고, 저도 이제 실제로 똑같이 매매를 하, 하는 상태입니다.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압타머 사이언스도 똑같습니다. 똑같이 그냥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특별한 뭐 방법이 있다 이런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대신에 이제 이렇게 좀 잠잠하게 매매를 하는 것도 좋은데 그 좀 빠른 매매를 하려고 나중에 삼십 분봉 매매 하게 되면은 또 결과 나오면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바닥이었습니다.